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사 주님의 자녀를 삼아주시고 구원의 반열에 서게 하심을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제대로 주님께 경배와 찬양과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고 있지만 이렇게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영상으로나마 주님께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드림을 전파하며 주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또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삶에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좀 더 예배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고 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로 주님 앞에 바로 서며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남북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십구를 이겨내고 극복하는데 정말로 지혜와 명철로 슬기롭게 아버지 하나님 이겨낼 수 있도록 대통령과 의정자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더 이상 국민들이 분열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헛들으며 서로를 아버지 하나님 시기하며 서로를 모, 모해하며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서로 의지하며 도와야 될 터인데 아버지 하나님 악한 길로 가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저희 많은 기독인들이 슬기롭게 생활함으로 말미암아 이 어려운 시기를 주님의 은혜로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또한 지혜와 명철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계를 이끄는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고 말씀 가운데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사 그 말씀들이 저희들의 삶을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바르게 행동하여서 오직 저희들의 삶이 주님의 영광만 드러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목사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사 정말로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그 말씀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되어서 저희들이 그 말씀 가운데 은혜를 받으며 그 말씀 가운데 새 힘을 얻고 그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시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남북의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하루속히 기쁨으로 만나서 예배드리며 즐겁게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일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네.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려, 돌려드리며 오직 주님께만 예배드리는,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려주는 주님의 은혜의 시간이 주님께서 함께함으로 함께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은혜 받은 모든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